한번 해봐야 되지 않나?
자, 이제 들어갑니다. 삼 쿼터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팔 점 차이고요.
네.
맨입니다. 자, 맨이면 어떻게 할까요?
좀 좁히는 맨인 것 같아요.
아이고, 야!
와, 이거 잘했는데. 오, 앵클이에요.
아! 아, 넘어졌어요. 앵클입니다.
앵클이에요.
아.
아, 미쳤네요. 리듬이.
네, 이선호 씨, 오늘 이선호 선수 아름다운 하이라이트 영상이 나올 뻔했어요. 앵클 브레이커로 다 넘어지는 영상. 김동훈도 근데 제가 볼 때는 걸려서 넘어졌기보다 자기도 지쳐서 걸린 것 같아.
네.
자, 선수를 가리키는, 근데 선수보다 훨씬 핸들링이 좋으니까
아, 맞아요. 슛, 뭐 다 완벽합니다.
거의 영화 찍는 느낌이 있어요. 이 선수랑 농구를 하면 영화를 찍는 듯한 느낌이 있는데.
네. 네.
자, 이 영화는 희, 희극이냐 비극이냐.
그냥 김동훈은 옛날이었겠지라고 생각했는데, 야!
한승훈, 야!
자, 손정원, 이제.
손정원 아니죠?
아예, 그니까 이제, 이제 손정원이 이제 준비를 해야 되지 않나?
한승훈입니다. 아, 아니요. 손정원 선수 아직까지 안 좋은 것 같아요.
아직까지 안 좋나요?
예, 아, 지금 얼굴을 보고 있는데.
네.
아직까지 약간 되게 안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안 좋네요. 진짜, 진짜 안 좋네요.
네. 야, 위기입니다. 지금 레드핫 위기입니다.
손정원 선수 안 좋아요. 지금 여기 보고 있는데 벤치를 비춰드릴 수 없는데 벤치에 보시면 상당히 안 좋어요.
네. 네.
아까 손정원 선수가 flop은 있는데 제가 여기, 여기 뭐라 그러지? 엄살은 없다 했잖아요.
위험했어요. 예.
아, 아까 그렇게 아파하는 거 처음 봤거든요. 박세웅, 야, 이거.
오, 자, 골밑이 너무 무중우산입니다.
자, 손정원이 없으니까 이게 골밑에가 갑자기 undersized big man 두 명의 놀이터가 됐어요. 자, 손정원 어떻게 할 건지를 넣기가 애매한데 아직까지 안 좋습니다.
네.
제가 봐도. 나오네요.
아, 나오네요. 역시 수호신입니다.
자, 야, 이거 진짜.
대단합니다.
자, 손정원이 괜찮아? 어, 저 솔직히 말해서 안, 안, 안 뛰면 안 될 것 같은데요.
네. 그래도 상황이 상황인지라.
아니, 저 지금 여기 제가 지금 손정원 선수랑 잠깐 대화를 했는데,
네. 일 초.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금 문제가 뭐냐면 손정원의 눈에 초점이 잘 안 잡혀요.
네.
본인 스스로도 이게 좀 울렁울렁 한다고 하고, 아, 이거 좀 말리고 싶은데요.
네.
이거, 아, 이거 진짜 이거 감독 어떻게 하죠? 이럴 때 감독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저 같으면 근데 뛰게 할 것 같아요.
아,
여기까지 왔는데 삼 개월이 장정인데.
근데 눈이 약간 초점이 안 잡히더라고요. 아!
와, 작전은 좋았어요. 오, 맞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손정원 선수 눈을 봤는데 초점이 없더라고요.
네. 아,
그러면 이거 안 좋아요. 그러니까 초점이 흔들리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약간 뇌, 그러니까 뇌진탕 증세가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네.
계속 고개를 돌리고 있거든요.
네, 맞습니다.
아, 이거 양팀 지금 한승훈도 아까 테러 당해가지고 팔꿈치가 안 좋고 지금 경기가 얼마나 격렬했는지를 알 수 있는 그런 경기입니다.
네네네.
자, 누가 야!
어우. 아, 이런 수비는 괜찮아요. 이런 수비는 괜찮아요.
조준기 아쉬워하는데 음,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네. 파울은 맞아요. 네, 저런 수비는 괜찮아요. 아직 팀,
만약에 김동훈은 계속 압박해줘야 돼요.
네, 팀 파울도 아니고 계속 건드려줘야 됩니다.
예. 사실 상명대가 리뉴가 어느 정도 해법을 좀 보여준 건 사실입니다. 거침이 몇, 몇처럼.
네.
박세웅, 야, 잘 줬어요.
자. 야, 이태훈 되게 조심스럽게 넣은 거 알아요?
야,
아까 이거 하나 놓쳤거든요.
어, 이태훈, 네.
자, 네. 오히려 이런 게 더 어렵다는.
야, 이태훈 이렇게 조심스러운 남자였나요?
네.
개수 씨를 만났을 때도 이렇게 조심, 조심스러웠을까요?
아이, 그랬겠죠.
손정원 플레이가 잘 못 들어갑니다.
야, 잘 뺐고요, 일단. 야, 자, 찬스예요. 사 대 일, 사 대 일. 자, 날아가나요, 김동훈 날아갑니까? 아유, 놓치고요.
야,
여기, 여기요, 이 대 일. 이제 이 대 일이에요. 잘 줬고요.
야, 이거 네, 동점이 될 뻔했는데, 야, 요거를 다시.
야, 사 점 플레이가 돼버렸네요. 네. 야, 오. 제가 항상 농구할 때 이런 흐름을 가지지 말라고 하거든요. 이게 의외로 점차 벌어지는 계기가 됩니다.
야, 경기 진짜 치열합니다.
네, 치열합니다.
최근 아마 자율리그 결승 경기 중에 가장 흥미진진하지 않나.
네. 뭐 카스 대 엘엠지 이후로 최고지 않습니까, 솔직히?
아, 그제 그 경기 이렇게 흥미진진하지 않았어요.
아, 그런가요? 그러면 엘엠지 레드핫은요? <laughs> 자, 네, 그 경기 흥미진진했죠?
그 경기는 <laughs> 황당했죠. 약간 좀 황당했죠.
솔직히. 네, 네.
삼 쿼터 십구 점 앞섰나요?
네, 맞아요. <laughs>
안 들어갔고요.
오, 파울성 있었네. 안 나오고 이태훈.
일단 안 불고요. 이거를 야, 이태훈!
잘했어요. 이태훈, 야, 나이를 무색한 득점입니다.
자, 이게 문제는 이태훈의 저 레이업은 배울만해요.
네, 그 심판분한테 얘기하죠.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쭉 올라가는 건데 지금 김동훈이 그 레이업이 사라졌어요.
네.
지쳤어요. 하체가 안 올라가요.
네. 자, 이태훈이 먼저 걸었어요.
아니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요? 저는 약간 약간
네. 먼저 허리춤을 잠고.
저는 약간 이제 손정원 선수 flop 줬다고 봤었는데
네.
손정원 선수가 집중 막 공략을 당하다 보니까 마크를 당하다 보니까 자기가 파울 빼내는 게 되게 능해요.
자. 네네네. Flopping이 영리하게 flopping을 잘합니다. 몸싸움 잘하고.
최동훈 이걸?
자, 빠른데?
빠른데? 아, 네, 제가 봐도 김수빈이었어요. 아, 그러니까 자기 손을 치고 됐다는데 파울이 아니면 분명히 레드핫 공입니다.
네. 예, 맞습니다.
자, 선수 교체 나오고요.
그렇죠. 잠깐 가드 돌려도 될 것 같아요.
네, 서지우 선수 나옵니다.
네. 그렇게 사고 치는 가드는 아니더라고요. 슛은, 슛은 좋고.
근데 아니 근데 서지우 선수가 이름은 되게 여성 좀 이렇게 미소년 같은 저기 이름인데 아, 얼굴은 우리 조선 토, 토종이에요.
네. 저도, 네, 저도 그거에 대해서 언급을 했거든요, 아까. <laughs>
갑니다. 손정원, 정영만, 정영만 안 들어갔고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휴.
자, 리바운드가 조금 조금씩 레드핫 쪽으로 떨어집니다.
네. 정용만 잘 붙였고요. 우와, 이태훈!
그걸 긁어내네요.
잘 줬고요.
갑니까 한승환? 한승원, 야!
아유, 자!
누군가요? 야, 한승원 갑자기 turnaround를 해버렸어요.
아.
이럴 때 자, 선수도 돌고 감독도 돌죠.
네.
야, 다 돌아.
네.
나 빠르다고.
이번 거는 차라리 김동훈 주면 돼. 김동훈 활동량이 뚝 떨어졌어요.
오히려 속공 때 좀 김동훈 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셋보다는. 셋은 그냥 롤, 롤로 돌리고. 정용만 좋아요. 리듬이에요.
안 들어갔고요. 야, 저거 짤인데.
야, 저걸로 결승을 견인하지 않았습니까? 아까 마지막에.
정용만도 지친 것 같아요. 이제 슬슬, 슬슬 체력이 나옵니다.
네.
김동훈도 지쳤고 정용만도 지쳤어요.
네. 세 게임이니까요.
자, 여기서는 결국 의지의 싸움입니다. 네.
김동훈, 어우, 잘 찾았고요.
야, 요건 비었고요. 야!
야!
동점입니다. 근데 의지로 놓고 보면, 의지로 놓고 보면 레드핫이 더 이길 수 있어요.
자.
왜냐하면 sophomore를 가야 된다는 건데 사실 고릴라 캠핑은 갔었다가 잘렸죠.
네, 더 열정이 넘쳐 보입니다. 네. 가지 않았었나요, 레드?
안 나와가지고.
아, 그런가요?
잘 빠졌고요. 이걸 어떻게 마무리할까요?
잘 뺐고요.
이거를 야, 안 들어갔고요. 야하, 쳐내고 야하!
야, 리바운드! 야, 손정원!
손정원! 안 들어가고요.
야, nothing이고요.
갑니다. 김수빈 갈 것 같아요.
오른쪽이겠죠?
오른쪽일 거예요. 김수빈!
파울이요.
바스켓! 아!
아, 저 파울은 역시 서지우가, 아니, 조중, 조중인가요?
야, 김수빈! 나 선출이야.
아, 최.
이런, 이런 느낌은 없지만, 네, 아름다웠어요.
네. 아, 최동호가 좀 아쉬웠어, 파울이.
네, 플레이오프 육 점 넣고 욕, 여기 욕, 욕 먹었던, 네, 김, 김수빈.
네.
오늘은 육 점을 더 넣었던 것 같죠?
그래, 한 팔 점 정도?
팔 점 정도.
네. <laughs>
들어갑니다.
자, 이게.
역전입니다. 거의 천역전이지 않나, 이 경기?
네, 맞습니다.
이 경기 천역전입니다.
근데 이 역전 참 크게 보입니다, 사실.
그 정, 체력이 이제 레드핫의 문제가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아까 손정원 선수가 아직까지도 정상은 아닌 것 같아요.
네, 야, 김수 러닝량은 확실히 고릴라 캠핑이 훨씬 좋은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땡겨주고요. 경기가 다시 이제 흐름이 아까 점수가 팔 점이 구 점까지 없었던 건데.
그 손정원이 한번 쓰러지면서 분위기가 확 넘어간 것 같습니다.
됐어, 스위치 가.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짧아요.
와, 손정원 올라가셔야죠. 안 들어가고요.
아유!
아, 안 됩니다. 지금 손정원이 점프가 안 돼요.
네, 지쳤어요.
점프를 아예 안 하고 있어요. 지금 현 상태가.
네. 자, 김동훈 이제 체력 세이브 됐나요? 이제 시작하나요?
아니, 걸렸고요.
이태훈. 아, 자, 이태훈.
자, 이렇게 되면 전 김수빈을 택할 것 같아요. 전 김수빈 택할 것 같아요.
야. 야, 수비 보세요. 밀어야죠. 그냥 주지 말고 밀어야죠. 그렇죠. 손.
야, 잘 긁었어요. 할 말 없습니다. 이거 잘 긁었어요.
네.
아, 잘 막았어요.
야.
야, 양쪽 다 하나씩 주고 왔습니다. 자, 감독 눈에는 이게 보면 감독 눈에는 파울이고 심판 눈에는 레드이죠.
파울 같이.
아, 정용만 중요한 거 막았네요. 그죠?
옆에 선출이 뛰려면 노리는 거 저거 하나거든요. 저것만 좀 공 안고 좀 조심했으면 좀 아쉽네요.
아,
네.
양팀 결승전 나온, 결승전 다운 치열한 경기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자,
감독 입장에서 이런 경기 하고 싶지 않아.
네, 정용만이 아이솔레이션 할 것 같네요.
수명이 줄어들어.
잘 뺐고요. 쓰리 서지우 짧고요. 자, nothing이고요. 이야, 네, 죄송합니다.
아, 뭐하고 안 들어갑니다. 자, 삼십오 대 삼십삼으로, 삼십오 대 삼십삼으로 홀릭이, 아니, 저기, 고릴라 캠핑이 앞선 가운데 삼 쿼터 종료합니다.
네.